정리로 AC의 높이를 먼저 찾고 6, 8, 10 여기가 6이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사인 B는 이렇게 계산하니까 10분의 6이고 코사인 B는 이렇게 계산하니까 10분의 8이죠. 그럼 더하면 10분의 14, 약분하면 5분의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2번. 삼각비를 바르게 구한 것은 얘가 4하고 여기 2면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16 더하기 4라서 여기가 루트 20, 2 루트 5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일단 탄젠트 A는 이렇게 계산하니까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사인 A는 2 루트 5분의 2여서 약분하고 유리하면 5분의 루트 5가 돼야 돼요. 코사인도 마찬가지 2분의 루트 5, 2 루트 5분의 4니까 약분하면 2고 5분의 2 루트 5. 실제로 사인이나 코사인 값은 1보다 큰 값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결국 이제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이제 이 둘 중인데 코사인도 이렇게 1보다 큰 답이 나올 수는 없어. 그래서 정답이 일단 1번일 거야. 그러니까 굳이 그림을 그려서 확인을 하면 b가 2, 4 이렇게 되니까 탄젠트 b가 2분의 4니까 2가 되죠. 따라서 1번이 정답. 다음 탄젠트 b를 구하는 식을 찾는 건데 이제 BC가 x죠. 그럼 x분의 8이 탄젠트 b를 구하는 식이고 얘가 3분의 2라고 나와 있죠. 그럼 대각선을 곱하면 24가 2x, 따라서 x는 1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넘겨서 정리하면 코사인 a가 6a가 5니까 6분의 5란 얘기지. 그러면 그림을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코사인 a가 6분의 5가 되려면 이렇게. 그러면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6, 6, 36에서 25를 빼는 거니까 이거 11이 되겠죠. 그럼 사인 a는 6분의 루트 11, 3번이 정답. 다음 x랑 같은 각도를 찾는 거예요. 큰 삼각형에서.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90도니까 다시 y하고 x하고 더하면 90도니까 여기가 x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코사인 x가 되려면 x가 밑변이 되게끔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7, 20, 25, 24 이렇게. 그럼 코사인 이렇게 구하는 거니까 25분의 7, 3번이 정답. 탄젠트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6번. 탄젠트 x 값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 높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밑변 요 길이를 찾는 게 문제의 핵심입니다. 근데 얘가 정사각형이라 얘가 5가 되고 피타고라스 정리하면 얘가 4가 되는데 그럼 여기가 직각이니까 직각 속의 직각삼각형에서 공식이 AC의 제곱이 여기 얘 곱하기 얘랑 같아야 돼. 그래서 3, 3, 9가 5 곱하기 x랑 같아야 돼서 x는 5분의 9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탄젠트 x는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x가 이렇게 밑으로 와야 되니까. 그럼 5분의 9분의 5가 되겠죠. 그럼 번분수 처리하면 9분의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7번 탄젠트 x를 구하려면 x절편과 y절편이 필요해. Y절편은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 마이너스 3이고 y절편은 x가 0일 때 y값 2가 되겠네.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2고 여기가 직각이죠. 그럼 탄젠트 a는 이렇게 구하는 거니까 3분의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코사인 x를 구할 건데 여기가 직각이고 이 길이가 4야. 요 길이는 밑면에서 이렇게 대각선을 구하는 거라서 4, 4. 그럼 루트 30이니까 여기 4 루트 2가 돼야 돼요. 여기 4 루트 2. 같은 방법으로 요 길이를 찾으면 요 길이를 y라고 하면 y제곱은 4, 4, 16 더하기 32, 48이니까 y는 루트 48, 4 루트 3이 돼야 되겠네. 그럼 코사인 x는 얘가 밑변이고 얘가 빗변이죠. 이렇게 구하는 거죠. 4 루트 3분의 4 루트 2. 약분하고 유리화하면 3분의 루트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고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 탄젠트 60은 2분의 3인데 얘 곱하면 2분의 3이 되겠죠. 탄젠트 45도는 1이니까 다 더하면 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 찾기 2개. 사인 30도 2분의 1, 탄젠트 60도 루트 3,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인데 역수니까 루트 3분의 3이라고 써야 되겠죠. 그럼 약분하면 2분의 3, 1번은 맞는 거네. 다음 2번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일단 왼쪽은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은 45도, 얘는 2분의 루트 3, 더하면 2분의 3이 아니죠. 사인 30도 2분의 1, 코사인 30도 2분의 1, 60도 2분의 1 더하면 1. 나누기 1 하면 답이 1이죠. 그래서 이건 나누기를 먼저 하면 얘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하면 1이죠. 얘도 맞는 얘기고 옳은 거 찾는 게 아니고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죠. 4번 코사인 60도가 2분의 1이고 사인 30도 2분의 1, 탄젠트는 1이니까 더하면 2가 되겠습니다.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고 탄젠트 45 나누기 1인데 얘는 필요가 없죠. 다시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니까 얘는 4분의 2, 2분의 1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2번하고 5번이 정답. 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를 찾는 거야. 여기를 찾았더니 얘 제곱은 72고 x제곱 더하기 36이라 x제곱이 36, x는 6이 되겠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45도가 돼야 되겠네. 직각 이등변 삼각형. 다음 30도고 여기가 60도면 길이비가 1대 2대 루트 3이라고 했죠. 그럼 여긴 2대 1이 되려면 절반인 4가 돼야 되고 여기는 4 루트 3이 돼야 되죠. 이렇게 두 개를 더할 거니까 더하면 4 루트 3 더하기 4. 여기 전개한 게 4 루트 3 더하기 4죠. 그래서 2번이 정답.
탄젠트 x의 값을 구해야 되네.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 여기도 x가 되죠. 그럼 여기가 45도. 45도면 여기가 4죠. 그러면 여기가 4라는 말은 여기는 1대 루트 2, 얘가 45도인데 1대 루트 2가 돼야 되니까 요로 때 나누기 루트 2에서 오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는 2 루트 2가 돼야 되겠네. 여기도 2 루트 2. 탄젠트 x는 이렇게 구하는 거니까 4 플러스 2 루트 2분의 2 루트 2. 2로 약분하면 루트 2고 2로 약분하면 2 더하기 루트 2. 유리화를 해야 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일단 분모는 4 빼기 2라 2고 분자는 2 루트 2 마이너스 2. 2로 나눠버리면 루트 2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30도라는 말은 탄젠트 30도가 3분의 루트 3이 돼야 돼서 기울기가 3분의 루트 3이라는 얘기거든. 그러면 우리는 y는 3분의 루트 3x 플러스 b인데 얘가 마이너스 3,0을 지나가야 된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따라서 b가 루트 3이 되겠네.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y는 3분의 루트 3x 플러스 3 루트 3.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탄젠트 x를 나타내는 거는 작은 삼각형에서는 얘분의 얘니까 이걸 표시할 수 없고, 큰 삼각형에서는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니까, 근데 얘가 밑변 1이죠. 그래서 1분의 CD가 탄젠트 x를 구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